어제 어, 바이블 프로젝트 개관을 다시 한번 좀 보기도 하고 또 내용들을 살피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이 좀 됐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그 주석이나 이렇게 참여하고 있는 거하고 바이블 프로젝트에서 우리가 개관했던 내용하고 좀 차이가 있긴 하더라고요. 예, 메시지 내용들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조금 고민이 되긴 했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 일단은 좀 어, 전체적으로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결론 부분에 이 부분 다시 한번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페르시아에서 이제, 어, 이스라엘로 다시 이주를 해왔습니다. 굳이 잘 살아도 되는 그 페르시아 땅에서 굳이 굳이 하나님 백성으로 다시 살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땅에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들 안에 또 좋은 리더를 통해서 위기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위기가 오죠. 우리가 위기를 맞았을 때 진정한 리더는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가를 통해서 그가 얼마나 훌륭한 리더인가 이런 것들이 결정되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뭐 느헤미야서가 좋은 어떻게 보면 그 리더십에 관한 좋은 교훈이 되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리더십을 위해서 책을 기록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훌륭한 어, 느헤미야의 리더십과 상관없이 좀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어, 느헤미야의 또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 볼 때는 어떤 판단력을 가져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의 적용점으로는 느헤미야의 좋은 리더십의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어찌됐든 느헤미야는 이런 상황들을 어떻게 해결해 갈까, 이런 것들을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반대에 대한 내용은 무엇입니까? 조롱이죠. 공격, 일차적인 공격은 아닙니다. 일차적으로는 조롱, 비난, 그리고 무엇입니까? 그것에 대한 어, 거짓말들, 이런 것들이 일차적으로 가해졌던 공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육체적인 어떤 공격, 실제적인 공격 이전에 어, 이 조롱, 비난, 또 위협 이런 것들도 사실상의 공격이라고 어, 이해될 수 있겠죠. 근데 그들이 왜 무엇이 싫었을까를 먼저 살펴보면요. 사 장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성벽을 다시 쌓아 올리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산발랏은 몹시 분개하며 화를 내었다.
우리가 성벽을 다시 쌓아 올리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clears throat> 산발랏은 몹시 분개하며 화를 내었다. 그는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이렇게 됐습니다. 예루살렘이 회복되면 그 지역의 영향력이 줄어들 것을 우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clears throat> 그 지역의 영향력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바이블 프로젝트에서 봤던 것처럼 이 사람들은 적당히 섞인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중에 남은 자들도 여기 있습니다. 근데 남은 자들이 어떻게 한 것이죠? 예, 그 이방의 색깔을 입게 된 거죠. 특별히 사마리아 지역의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도 여기 있고요. 거기에 유대인이었는데 한 백오십, 백이십 년 정도 뭐 지나다 보니까 이미 이방화된 사람들도 여기에 있습니다. 어, 뭐 백, 백, 음, 계산해보면 백 년 정도 됐네요. 뭐 백 년이 좀 안 되는 시간입니다. 한 두 세대, 세 세대 정도까지가 이미 흘러간 시간에 많은 사람들이 이방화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 이 절에 보시면 자기 동료들과 사마리아 군인들이 듣는 데에서 힘도 없는 유대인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거냐? 이렇게 이제 비난하죠. 이 성벽을 다시 쌓는다고? 여기에서 제사를 지내겠다는 거냐? 하루 만에 일을 끝낸다는 거야. 뭐 이렇게 굉장히 여러 가지 이야기 나옵니다. 불타버린 돌을 흙더미 속에서 다시 꺼내서 쓸 수 있다는 거냐? 뭐 이런 겁니다. 어, 이런 심리전이 먼저 이제 조롱이나 심리전으로 상대를 정신적으로 누르는 압박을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어, 산발랏은요, 이 뭐랄까요? 이, 일부러 자기 동료들과 사마리아 군인들이 듣는 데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큰 소리로. 그래서 무엇을 합니까? 모두가 듣고 자기를 따르도록 독려하는 것이죠. 어, 어, 어떻게 보면 진실을 제일 먼저 질문은 진실을 바꿔버린 거죠. 무엇입니까? 힘도 없는 유대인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싸잡아서 어떻게 힘도 없다. 이게 일차적으로 공격했던 내용입니다. 진실인지 아닌지 자기 자신들도 좀 애매한 상황이겠죠. 거기에 이제 부정적인 의미를 공격을 먼저 가합니다. 그리고 어, 그것의 핵심은 그들이 숫자도 많지 않고 또 군사적 힘도 없다는 것을 자각시키는 것으로 공격을 합니다. 또 두 번째, 이 성벽을 다시 쌓는다고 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이, 이것도 어, 무엇입니까? 이 프로젝트에 대한 의구심을 갖는 거죠. 성벽 재건에 대한 프로젝트의 근본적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야, 이거를 너희들이 한다고? 아직 이제 쌓아지지 않은 상태니까요. 그래서 이거 불가능해. 그래서 스스로에게 또 의심을 갖게 하는 그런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니까 쓸데없이 너희들 이거 한다 그래서 뭐 달라지는 걸 없어. 너희들이 뭘 할 수 있겠어. 이런, 이런 겁니다. 응? 바보들, 너희, 너희는 바보야. 이런 이야기 들을 때 사람들이 굉장히 요동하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사랑이 없거나 자기를 사랑하는 힘이 부족한 사람들은 이런 공격 받을 때 굉장히 쉽게 넘어져 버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는 어, 그들이 제사를 드릴 것인가 뭐 이런 거죠. 하루, 그렇죠? 여기서 제사를 지내겠다는 거냐? 어, 이것은요, 하나님에 대한 어떤 영역들을 건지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헌신과 어, 마음 상태를 건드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무엇을 믿고 있는지에 대한 신뢰를 조롱하고 있는 거예요. 야, 니들이, 뭐, 니들이 무슨 하나님 믿는다고 이런 거죠. 응? 너희들 과거에 하나님 잘 못 믿어가지고 네 하나님이 너희들 버려서 바빌론하고 페르시아 포로 갔던 거 아니야? 뭐 이런 거 아닙니까? 또 하루만, 하루 만에 일을 끝낸다는 거냐? 야, 이거 뭐 하루 일이냐 이게 지금? 뭐 이런 거죠. 아우, 듣기만 해도 좀 기분이 나쁜 이야기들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입니까? 불에 타버린 돌을 흙더미 속에서 다시 꺼내서 쓸 수 있다는. 야, 돌이 그 불타버린 건데 화재로 다 붕괴돼가지고 어? 돌의 상태도 안 좋을 건데 그거 너 그걸로 너희들이 이 성벽을 짓는다. 성벽 지어봤자 뭐하냐? 금방 무너질 거야. 뭐 이런 <clears throat> 어, 어휴, 계속 이들의 심리전에 공격을 예, 받고 있는 것들을 지금 합니다. 근데 이게 이들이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는 게 전적으로 나타나는 게 다 거짓말이에요. 속임. 우리가 사단의 전략 아시잖아요. 속임과 거짓말. 거짓말을 통한 속임. 이게 사단의 유일한 전략 아닙니까? 근데 지금 이들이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 장 삼 절도 같이 봅시다. 시작. 그의 곁에 서 있는 암몬 사람 도비야도 한마디 거들었다. 다시 싸우면 뭘 합니까? 돌로 성벽을 쌓는다지만 여우 한 마리만 기어 올라가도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도, 도비야는 어떻습니까? 그 밑에 암몬 사람이죠. 수아입니다. 근데 뭐라고 합니까? 성벽이 너무 약해서 에이, 작은 동물 여우 한 마리만 올라가도 무너질걸? 뭐 이런. 어. 근데 사실은 이 성벽의 두께는 굉장히 두꺼웠어요. 한 뭐, 왜 한 일, 이 미터, 이 미터 이상 가까이 되는 그런 정도의 두께였는데 뭘 쉽게 그렇게 넘어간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짓말들을 지금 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 장 사 절에 자, 어떻게 이것에 대해 대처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사 장 사 절 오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업신여김을 받고 있습니다. 제발 우리에게 퍼붓는 그 욕이 그들에게 되돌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고 남의 나라에 끌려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마시고 그들의 죄를 못 본 채 하지 마십시오.
못 본 채 하지 마십시오.
그들이야말로 성을 쌓고 있는 하나님, 우리 앞에서 주님을 모욕한 자들입니다.
주님을 모욕한 자들입니다.
어, 느헤미야가 가장 먼저 한 일은요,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어, 기도하는 일이 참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껏 우리가 배운, 배워온 일이 무엇입니까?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일보다는 행동하는 게 먼저 앞서는 거죠. 그래서 기도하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 행동은 눈에 보일 때는 그것이 어떤 결과를 바꿔놓은 것 같지만 사실은 어, 기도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손길에, 손에 이 상황과 일들을 맡기는 작업을 하는 게 기도잖아요. 그래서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가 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길을 열어드리는 것이고, 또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적극적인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의 특징은요, 기도하는 일입니다. 항상 기도를 최후의 수단이 아니라 어, 주요 수단, 우리 삶의 주요 수단으로 생각, 뭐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런 상황이 있을 때마다 그 기도의 삶이 우리의 삶에 예, 익숙한 패턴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어, 기도에 대한 태도와 자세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너무 자연스럽게 그것을 보여준 사람입니다. 특별히 느헤미야의 기도는요, 시편의 기도를 많이 예, 공통점을 가지고 있죠. 원수를 뭐 사랑하라 이렇게 성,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예수님도 그런 가르침을 했잖아요. 근데 이런 자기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요, 그것과 좀 달라요. 어, 느헤미야의 요청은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이는 성경에서 분명히 가르쳐주는 기도죠. 그러니까 원수들의 죄를 덮지 말아달라고 기도한 거죠. 보시면 그 욕이 그들에게 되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개인적인 복수를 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그들에 대해서 보수해 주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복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면 잘못된 기도겠죠. 그러나 여기 보시면 음, 그들이 어, 노략을 당하게 남의 나라에 끌려가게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도 그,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죄를 못 본 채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주님에 대한 관점으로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런 기도의 표현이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적으로 이것은 자기 자신의 어떤 기분 나쁨의 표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가로막는 것에 대해서 이런 기도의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죠. 예. 자, 그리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요, 원수를 용서하라는 것은요, 어, 사랑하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에 대한 그런 심, 영원한 심판에 대한 것들을 어, 용서해주고 받아주라는 것이 그들의 죄가, 죄에 대한 것까지도 무마하고 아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처럼 생각하라, 이런 표현이 아닙니다. 그래서 뭐 죄를 미워하되 어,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그들의 죄 자체를 어, 허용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원수를 사랑할 때도 죄는 죄대로 징계해야 돼요. 그게 사랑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는 그 징계가 너무 과하지는 않도록 또 보살펴주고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거 그리스도인이 해야 될 태도죠. 어, 이런 부분 여러분 좀 기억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성 쌓는 일을 계속하였다.
우리는 성 쌓는 일을 계속하였다. 백성이 마음을 모아서 열심히 일하였으므로 성벽 두르기는 마칠 수 있었으나 높이는 반밖에 쌓지 못하였다.
예. 그, 그리고 나서 그들은 자기들의 일에 하나님께 어, 기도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그들의 일을 꿋꿋하게 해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하죠. 그들이 뭐 조롱하는 것에 휩쓸려서 정신적으로 그것에 계속 꽂혀 있다면 이거는 굉장히 음, 뭐랄까요? 어, 건강하지 못한 삶의 태도이고 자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의 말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고 살아갑니다. 쉽지 않죠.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사람들의 말에 그렇게 요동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많이 어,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는 사람입니까? 여러분이? 그렇다면 기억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어디에 더 많은 마음과 관심을 두고 있는지. 하나님께 우리 관심이 간다면요, 조롱하는 이 사람들의 이야기에 우리가 그렇게 관심을 갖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인정받으려고 하고 그 안에서 내가 의미 있는 존재가 되려고 자꾸 그런 것으로 자기 자신을 규정하기 때문에 그게 힘든 거예요. 다른 사람 평가가 전체, 전, 나의 전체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런 방식으로 어, 살아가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죠. 성 쌓는 일을 계속합니다. <clears throat> 물론 거기에 방해가 됐던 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성, 성벽 두르기는 어, 맞출 수 있었습니다. 성벽을 전체를 이렇게 두르는 걸 했는데 높이를 그렇게 높이 쌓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반밖에. 그러니까 절반의 일을 마친 거죠. 자, 칠 절, 팔 절, 구 절에 이제 또 다른 형태로 그들이 공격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칠 절, 팔 절, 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랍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잘 되어가고 있으며
군데군데 무너진 벽을 다시 잇기 시작하였다는 소식을 듣고서 몹시 화를 내면서 한꺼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성을 치기로 함께 모의하였다. 우리를 혼란에 빠뜨리는 것이었다. 그래서 우리는 한편으로는 우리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한편으로는 경비병을 세워 지키게 하였다. 아, 피곤한 일이죠. 산발랏과 그의 친구들이, 그의 동료들이 어, 조롱했는데도 불구하고 벽이 어느 정도 작업이 진행된 걸 이제 봤습니다. 어, 그러니까 위협을 느끼죠. 분노와 이런 생각들이 이제 공격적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가지고 있는 힘을 다해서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이 완성되기 전에 공격할 준비를 하는 것이죠. 어, 근데 이제 아마 전면전보다는 혼란에 빠뜨려서 이 작업을 못하도록 하는 게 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공격이 목적이었으면 싸웠겠죠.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어, 그들이 위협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왕의 명령이었거든요. 아닥사스다 왕이 명령해가지고 수, 그 수복하러 오고 성벽 재건하러 온 건데 거기에다가 그들이 전면전을 한다면 이것은 누구에 대한 전면전입니까? 페르시아 제국에 대한 전면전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전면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위협을 줘서 군사적으로 공격을 할 것처럼 위협을 하는 방법으로 지금 돌아선 겁니다. 근데 그들도 굉장히 이, 이 유다 지역에 자기들의 영향력이 사라져버리고 이제까지는 그들이 어, 그 지역의 패권을 가지고 있는 영향력을 가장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이것이 위협이 될 것에 대한 두려움이 그들 안에 있었던 것인, 것입니다. 자, 어, 그래서 그들이 그런 방법으로 이제 공격할 것들을 결정했기 때문에 느헤미야의 대응은 한번 살펴보십시다. 어떻게 합니까? 느헤미야는 한편으로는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경비병을 세워 밤낮으로 지키게 해요. 이게 세 가지예요. 하나 빠졌습니다. 하나는 어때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한편으로는 경비병을 세워서 밤을 지키게 하고 한편으로는 뭐예요? 일을 하는 거예요. 야, 이 세 가지를요 다 예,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뭐, 뭐만 하면 돼요? 성벽 재건만 하면 됐어요. 근데 지금 하나님께 기도도 해야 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경비병도 세워서 밤낮으로 지키기. 경비병이 서면요 적어도 어, 뭐 십분의 일, 십분의 이의 사람들은 깨서 계속 그 근무를 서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의 속도가 더딜 수밖에 없죠. 경비병 쓸 사람들이 일을 했으면 훨씬 더 많은 일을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밤낮으로 그 경비병 세워야 되니까 일이 진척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오늘 이제 제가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이 바이블 프로젝트에서 이야기한 내용하고 오늘 구절의 이야기까지의 내용을 한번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블 프로젝트에서 보시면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이제 칠 장까지는 뭐 느헤미야의 성벽 재건이 성공적으로 끝마치는 게 나옵니다. 근데 칠 장 이하의 팔 장부터 십삼 장인가요? 까지 내용 속에는 이게 그렇게 좋은 어떤 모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태해지고 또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무뎌지는 것으로 이야기가 끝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바이블 프로젝트 맨 마지막 보면, 보면 머리털을 뽑아버리면 느헤미야가 굉장히 유순한 지도자 같은데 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머리털을 뽑아가지고 이게 들고 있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굉장히 화가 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럼 이게 무슨 메시지일까? 어, 그렇게 끝났어요. 어, 뭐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한번 다시 보십시오. 그럼 이게 뭘까? 정리를 해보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페르시아에서 회복해서 다시 어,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이건 굉장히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이들이 과거에 그 조상들이 했던 것처럼 열심히 하나님 섬기고 열심히 어, 하나님 백성으로 살려고 하는 그런 열심을 가지고 어, 이 성벽도 재건하고 어떤 일을 했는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야. 이 구약의 이야기가 전부 그런 이야기예요. 뭘 이야기해주고 싶을까요? 느헤미야 같은 훌륭한 지도자, 그리고 그를 통해서 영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리더십 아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여전히 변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구약성의 마지막 말라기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뭐지? 성경이 뭘 말해주고 싶지? 에스라서도 그랬죠. 마지막 부분에 어, 혼, 그 결혼을 막 다른 사람들하고 막 해버리고. 이게 뭐지? 그리고 스룹바벨 이야기도 처음에 그렇지 않습니까? 성전 재건하러 갔다가 이십 년 동안 성, 성전을 재건하는 게 멈춰버리는 그 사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뭐예요? 실패하는 이야기예요. 근데 구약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의 의미는요, 무엇을 의미하냐면 큰 그림 속에, 그러니까 성경신학적으로 보면 어, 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많은 노력과 율법을 통해서 노력하고 애써도 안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결국 그들 안에 뭐가 필요한 거예요? 새로운 언약, 새 약속, 새로운 소망, 새로운 마음. 그리스도가 오셔야만 너희들에게 진짜 소망이 있다는 것을 구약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자기가 갱신하고 스스로 노력하고 애써도 안 된다는 거예요.
누가 오셔야 돼요? 우리 안에 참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어, 성령으로 내주해 주셔야만 우리 인간의 문제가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laughs> 로마서 십이 장에 너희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제가 여러 번 이야기, changing the way you think. 우리가 생각하는 마음을 바꾸는 것으로 새로운 존재가 되는 거죠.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만 그리스도인들은 온전해질 수 있다. 사실 그런 메시지들이 여기에 다 숨겨져 있는 메시지입니다. 가끔 좋은 리더들이 나옵니다. 교회도 그렇고 공동체도 그렇고. 그러나 항상 우리에게 좋은 리더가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 국가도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항상 훌륭하면 좋지만 어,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 뭐 그, 그런 대통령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비슷한 거예요. 우리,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때만이 우리는 진짜 그리스도인 사는, 아무리 대통령이 좋은 정책, 훌륭한 일을 해도요, 그걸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도 없는 거고 그것으로 우리가 온전해질 수도 없는 것입니다. 뭐 좋은 대통령이 나오면 너무 좋죠. 외적으로는 평안해. 그러나 성경의 하박국의 이야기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박국의 전쟁이 선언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어떻게 하나님, 하나님 백성들이 이런 고통을 당하고 그 이방의 사람들에게 짓밟힘을 받아야 됩니까? 근데 하박국이 나중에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 그 안에 가득 차고 믿음으로 어, 그리스도인은 살아가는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리스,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이게 이제 하박국의 이야기 아닙니까? 중요한 것은 내 삶에 그리스도가 나와 동행하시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셔서 나와 소통하고 있느냐. 이게 사실은 핵심이에요. 느헤미야서도 이야기해주고 싶은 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열심을 내도 그 열심은 한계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시간이 지나면요, 지쳐요. 그러나 내 안에 계신 성령이 나를 지배하고 인도하시잖아요. 그건 지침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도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을 의지함으로 좋은 리더 되신 성령이 우리를 건강하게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모르십니까? 배우셔야죠. 성령의 인도를. 그리고 기도해야 되고요. 오늘 또 lectio divina나 주기도문이 오늘 저녁에 시작됩니다. 이 모든 과정이 여러분에게 그런 주님을 이해하고 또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